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x가 삼분의 오보다 작다면 그러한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는 건데, 어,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이 상황을 먼저 뜯어보면 에이엑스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다였고요. 이항에서 식을 정리해주면 a 더하기 일 엑스가 마이너스 이로 묶은 a 더하기 일 이렇게 돼서 첫 번째 a 더하기 일이 영보다 크다면 주어진 부등식의 해는 x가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두 번째, a 더하기 일이 영이면 조건을 만족하는 해는 실수 전체가 될 거고, 세 번째, a 더하기 일이 영보다 작다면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텐데, 우리가 말하는 연립부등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식의 공통 부분이거든. 그러니까 두 식의 공통 부분을 구한 거가 x가 삼분의 오보다 작다라는 결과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수직선을 그렸을 때 둘의 공통 부분이 x가 삼분의 오보다 작다, x가 삼분의 오보다 작다 라는 결론이 나오려면 삼분의 오가 이렇게 있을 때 다음과 같은 이 부분이 공통 부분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런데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 식이 나왔다면 그러면 이거랑 다른 거의 공통 부분이 요 빨강색이 되는 건 불가능하겠죠. 첫 번째 건 탈락이죠. 두 번째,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게 나왔다 하더라도 그거와 다른 거의 공통 부분을 구해도 저 빨강색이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. 그럼 얘도 탈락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그럼 그렇다는 것은 결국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러한 a 값은 a 더하기 일이 영일 때밖에 안 된다. 즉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인 걸 알 수 있고요. 그러면 그때는 이 첫 번째 범위는 실수 전체니까 결국 두 번째 식의 해를 구한 거가 최종 결과인 x가 삼분의 오보다 작다랑 같은 식이 되면 되겠네요. 그럼 이제 구해볼게요. Bx 더하기 십이 작더라 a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오비가 되고요. 넘겨줘서 정리해주면 b 플러스 이엑스가 오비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.
그 해를 구했더니 그 해가 x가 삼분의 오보다 작다랑 같은 부등식의 해가 나왔다는 얘기는 일단 b 플러스 이는 영보다 커야겠죠. 왜? 부등호의 방향이 똑같으니까. 그렇게 해주면 결국 x가 b 더하기 이분의 오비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. 그럼 그 결과가 삼분의 오랑 같다는 얘기니까 서로 다음과 같이 크로스를 해서 계산해주면 삼 곱하기 오비 마이너스 십이, 오 곱하기 b 더하기 이랑 똑같다는 얘기고요. 그렇게 해서 실제로 b의 값을 구하면 b가 사가 되더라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사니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면 최종적 결과는 삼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.